네, 안녕하세요. 사진찍는회계사입니다. 얼마 전에 니콘에서 신제품 몇 개를 발표를 했죠. Z50. 네, 그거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릴까 하는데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니콘 팬분들은 뒤로 <laughs> 가시기를 제가 <laughs> 권해드립니다. 개인적인 생각을 개인적인 채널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뭐 공적인 채널이나 아니면 뭐 공중파나 이런 데면 제가 좀 말조심을 해야겠지만 어쨌든 개인 방송이니까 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미워하지 마시고 악플 쓰지 마세요. <laughs> 일단 제품부터 볼까요? 이게 작고 가벼운 바디에 모두 담다 해가지고 Z50이라고 니콘에서 crop body가 새로 나왔어요. 디자인 얘기 밑에서 하자. 지금 이 디자인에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여러 개가 있는데, 특히 예. <laughs> 어허. 일단 가볍게 보자면은 crop body인데다가 2000만 화소 정도 되고요. 요건 좋아요. 요건 좋고 감도가 5만까지 올라갑니다. 이것도 괜찮고 고속 촬영 11프레임 per second이니까 괜찮은 것 같고, FHD 같은 경우에는 120p를 지원합니다. 4K는 30프레임까지 지원이 되니까 평이하다고 할 수 있고, 무게가 450이니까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스냅 브릿지 지원을 하는데 요거는 <laughs> 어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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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난다. <laughs> 그 외에는 뭐 평이한데 터치 패널 자체는 제 생각에는 소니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틸트식인데 틸트가 아래쪽으로 됩니다. 일단 제품 포지션은요, 보시다시피 스마트하게 휴대할 수 있는 소형 경량 바디를 표방하고 있어요. 무게는 400g 대니까 뭐 그렇게 엄청 가볍다고 할 수는 없지만은 무겁지도 않고 뭐 렌즈에 따라서는 휴대가 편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딱 경계선에 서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Z mount를 공유를 해가지고 쉽게 말씀드리면은 니콘의 Z6랑 Z7이랑 같은 마운트입니다. 즉 풀 프레임용 렌즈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뭐 그것도 나쁘진 않죠. 그리고 와이파이로 연결할 수 있는 스냅 브릿지인데 어이쿠 어이쿠. <laughs> 네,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동영상 자체는 성능이 상당히 평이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4K에서 30p 지원이 되는 거는 뭐 그런가 보다 하고요. FHD에서 120p 지원이 되니까 120p면은 24프레임으로 출력을 한다고 치면은 이게 5분의 1 배속까지 그 컨트롤이 되는 거거든요. 5분의 1이면은 꽤나 슬로우기 때문에 어떤 과학적인 목적으로 사용하기는 조금 어렵지만 5분의 1 정도면은 일상생활이나 이런 거 아니면 뭐 사람들의 움직임을 이렇게 분위기 내기에는 무리가 없는 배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 카메라에서 문제가 뭐냐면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Z 시리즈와 일관성 있는 디자인이 이게 문제예요. 이게 왜 그런가? 이게 바디를 딱 보면은 느낌이 어때요? 느낌이 단단하죠? 네, 단단해요.
<laughs> 그러니까 애당초 표현 자체가 니콘 DSLR하고 닮은 세련된 조작성이라고 하는데, 애당초 이 body를 보시면은 굉장히 뷰파인더가 크게 튀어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립부도 굉장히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게 절대 귀엽다라는 느낌이 들질 않아요. crop body가 요즘에는 크게 세 가지 타겟을 할 만한 소비자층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가 저희 와이프 같은 사람들. 그러니까 풀 프레임 카메라는 너무 무겁고 비싸고 뭔가 스마트폰보다는 좀 좋은 화질을 낼 수 있는 카메라를 사고 싶은데 사실은 본인들에게 필요가 없지만은 필요하다고 착각을 하고 이제 사는 첫 번째 소비자군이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1인 미디어 하시는 유튜버 분들, 네, 전문 사진이나 영상 유튜버 말고 카메라는 어떤 그러니까 수단에 불과하신 분들, 주제가 뭐 요리라든지 아니면 뭐 브이로그라든지 하여튼 뭐 다른 방식으로 주제는 딴 거고 그냥 나는 나를 가볍게 찍을 수 있는 카메라 정도가 있으면 좋겠다. 핸드폰으로 찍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분들이 타깃이 될 수 있겠고, 정확히 캐논의 M50이 그분들 타깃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됐어요. 또 세 번째는 풍경이나 조류 사진을 찍는데 그 풀 프레임용 망원 렌즈를 사용했는데 줌 효과를 얻기 위해서 크롭을 쓰면 1.5배 줌이 되잖아요. 이제 그런 거 목적을 위해서 crop body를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한 고성능 AF 성능이와 연사가 갖춰주는 고성능 crop body를 원하는 소비자층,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지금 이 카메라는요, 정확히 어디를 겨냥한 건지 모르겠어요. 컨셉이 되게 애매해요. 일단 이 카메라는 절대 귀엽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서요. 저희 와이프라든지 사실은 필요가 없는데 카메라가 필요하다고 착각을 해가지고 그 뭐 사는 그 라이트한 유저들 있잖아요. 결국 장롱으로 대다수 가게 되는 그런 유저들에게 어필하기 위해서는 디자인이 굉장히 중요한데 또 무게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근데 이 body는요, 전혀 그런 층에게 어필을 못해요. 일단 너무 단단한 느낌이 들어. 그러니까 니콘이 열심히는 해요. 이 body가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좋은 디자인이긴 한데 문제가 뭐냐면 귀엽지가 않다는 게 문제예요. 그리고 무게도 사실 가볍지가 않습니다. 이게 아까 400 몇 그램이라고 했잖아요. 캐논의 200D가 그 정도 해요. 여기 보시면 무게가 나오는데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이실 거예요. 449. 거의 차이가 없어요. 아무리 200D가 작은 DSLR이라 하더라도 이건 아니지 않아요? 미러리스인데? 지금 이거는 입문자를 위한 작고 가벼운 캐논의 보급형 crop sensor DSLR이잖아요. 그럼 입문자를 위한 작고 가벼운 미러리스는 좀 더 가벼워야지, DSLR보다는. 결코 이 body가 가벼운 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절대적으로 무겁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되게 라이트한 소비자층을 공략하기에는 좀 투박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남성스럽다고 하면 뭐야, 이건 약간 성차별적인 단어고, 뭐라고 표현될지 모르겠네. 자꾸 머릿속에 사나이는 니콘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떠나라. 자꾸 그거밖에 안 떠오르는데 아무튼 뭐 그런 느낌이에요. 뭔지 알지? 굉장히 단단한 느낌. 그렇다고 이 body가 그러면은 브이로그 하는 사람들을 위한 body냐? 틸트 방식이요. 틸트가 이렇게 아래로 열리거든요. 이거는 브이로그용이 <laughs> 아니에요. 이건 이걸로 브이로그를 어떻게 찍어? 아, 정말 답답하네. 그 브이로그는 템빨이라서 이런 뭐라고 해야 되나? 브이로그 그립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지금 이거 일단 니콘 이런 거 파는지도 모르겠고, 캐논도 있고 소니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건 소니 거예요. 근데 니콘은 저런 거 파는지도 모르겠고, 판다고 친들 여기 밑에 저 거치하는 순간 저런 류의 아이템하고는 안녕입니다. 안녕. 지금 이 형님 이렇게 들고 계신 이 모양으로 만약에 들고 다니면서 브이로그를 찍겠다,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는데 상당히 힘듭니다. 해보세요 한번. 네. 해보시면 무슨 느낌인지 와요. 이 정도로 들고 다니려면은 이게 화각이 환산으로 16은 나와야 돼요. 16에서 뭐 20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 crop body랑 같이 제공이 되는 번들 렌즈는 24mm가 아마 그거일 텐데, 이렇게 손에 잡고 찍기가 상당히 곤란합니다. 브이로그는 하단에 나사선을 이용해 가지고 여러가지 그 템바를 받아야 되는데, 템바를 원천적으로 봉쇄를 했어요, 지금 이 카메라는. 그러면 왜 이렇게 이상한 디자인을 했느냐? 일단 이쪽에 뷰파인더가 대빵 커다랗게 튀어나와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걸 액정을 위로 들어 올리려면 <laughs> 얘가 엄청 거치적거릴 거 아니에요. 여기 바로 밑에 자연스러운 화상을 실현하는 굉장히 높은 200만 화소 이상의 전자식 뷰파인더라고 강조를 하는데, 이게 그러니까 뷰파인더 자체가 문제란 건 아니에요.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알죠? 지금 이거를 들고 브이로그는 못해요. 이건 브이로그는 카메라가 아니에요. 여기다가 마이크 거치하고 손에 들고 찍으면은 굉장히 우스꽝스럽고요. 그 소니 거 위로 올려질 때 걔도 거추장스러워가지고 여기다 뭐 이만한 거 된 다음에 이쪽에다 따로 마이크 설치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다 마이크를 설치하고 이걸 밑으로 내려서 이런 식으로 들고 다니라는 건데, 글쎄요. 또 결정적인 문제가 대부분의 유튜버들은 브이로그가 아니라면은 이걸 이렇게 삼각대에 거치해서 사용을 할 거예요. 그렇잖아요. 저도 지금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근데 만약에 지금 이 상태에서 swivel 액정이니까 저렇게 하는데 하단으로 액정이 내려오면은 이런 식으로 거치하고 삼각대에 사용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swivel을 넣는 게 어땠을까? swivel을 넣으면은 밑에 나사선도 활용할 수 있고 위에 하슈도 사용할 수 있고 좋잖아요. 왜 이거를 이렇게 틸트 방식을 고집했는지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브이로그를, 그러니까 M50처럼 브이로그용으로 그런 어떤 유튜브나 1인 미디어한테 팔아먹기 위해서는 swivel 액정이 좋은데, 이 카메라는 그런 두 번째 타겟층한테는 어필하기가 힘듭니다. 그럼 세 번째 타겟층은 연사와 어떤 고성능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 이게 일단 11연사는 상당히 연사가 빨라요. 근데 이게 확장이라서요. 이 바디의 본래 연사 속도는 초당 5회인데 여기에서 내장 플래시랑 플리커 감소 촬영 기능을 끄면은 11까지 점프를 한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연사 자체는 나쁘진 않은데 이게 어떤 스포츠 촬영을 위한 고성능, 뭐 예를 들어 니콘의 D500이랄지 캐논의 7D, 알파 6500 같은 라인이냐, 이건 아니거든요. 이 라인은 아니에요. 적어도 이 바디 자체가 표방하는 게. 그렇다면 도대체 이 바디가 목표로 하는 타겟층은 어디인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게 이 바디의 문제예요. 이 바디는 타겟층을 모르겠어요. 제가 누가 이걸 살 수 있을까? 왜 고성능이 아니라고 하냐면은 배터리 자체가 신형 배터리인데 상당히 조그매 보입니다. <laughs> 상당히 조그매 보여요. 배터리 수명을 보면은 또 동영상 녹화할 때는 75분 버티고 촬영 가능 프레임 수는 280이니까 실제로 이거보단 더 찍히거든요. 뭐 제가 아직 사용해 본 적은 없으니까 정확히 모르겠지만 한 400장 정도 찍히는 걸로 생각이 들고, D500이나 7두막 아니면 뭐 알파 6600, 뭐 6500 이런 계통이 아니라는 거죠. 제가 이 바디를 느끼는 전반적인 느낌은 컨셉을 모르겠다. 그냥 니콘이 지금 하던 대로 열심히 <laughs> 만들었다. 단단해 보이잖아요. 아, 이 단단한 느낌을 봐. 굉장히 튼튼하고 훌륭한 바디인 것 같고, 또 앞에 깨알같이 이 버튼들이 있는 거 보면은 조작성에도 많이 신경을 썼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제품을 만들었는데, 그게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영악하게 굴지를 못하고 그냥 이제 최대한 작으면서도 여러가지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바디를 만든 것 같아요. 근데 저보고 이걸 누구한테 추천할 거냐 그러면은 도대체 추천할 사람이 안 보여. 이 카메라 성능 자체는 훌륭해요. 흠잡을 데 없어요. 뭐 AF 같은 경우도 지금 거의 이게 센서의 전면을 다 커버를 하거든요. 눈인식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잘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AFS뿐만 아니라 AFC에서도 눈 초점을 이용해 가지고 촬영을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걸 보니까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동영상도 4K가 대응되고 뭐 기계 자체는 나쁘지가 않은데요. 손떨방이 없다는 거 빼면은 뭐 그것만 제외하면 괜찮은 것 같은데, 어허, 동영상 촬영 시에도 효과적인 셀프 촬영 모드, 브이로그용 촬영에도 매우 적합합니다. 이게? 이러고 브이로그를 찍으라고? 뭐 토막토막 찍을 수는 있겠죠. 그런데 이렇게 액션캠 들고 다니는 것처럼 이러면서 들고 다니려면 밑에 나사선에 액세서리를 사용해야 돼요. 이거는 잘은 만들었는데 니콘이 열심히는 했는데 그냥 바보같이 열심히 한 느낌이랄까. 니콘의 어떤 crop body 볼 때도 좀 아쉬웠던 게, 니콘도 crop body DSLR 잘 만들었었거든요. D 뭐 3000이라든지 5000, 7000 이런 모델들이 있었는데 그 모델들이 얼마나 사람들한테 인지도가 없느냐면은 좀 황당한 수준이었는데, 그 모델들 대부분이 swivel 액정을 장착하고 있어요. 니콘의 crop body DSLR들은 상당히 많은 숫자가 그 swivel 액정을 장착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그 바디 존재를 모르니까 swivel 액정은 캐논 특허다 뭐 이렇게 잘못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사람들이 니콘의 crop body DSLR도 swivel 액정이란 걸 알면은 swivel 액정은 캐논만 사용할 수 있다라는 이상한 소리를 하지 않을 텐데, 니콘의 저 <laughs> crop body DSLR이 워낙 인기가 없었던 탓에 이미 있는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캐논만 쓸 수 있다 이렇게 된 거죠. 니콘의 crop body가 상당히 뭐랄까 어필을 잘 못했던 것 이유 중에 하나가 마케팅 포인트를 잘 못 잡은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 crop body를 고성능으로 갈 거면은 어설프게 고성능이 아니라 진짜 D500처럼 정말 소수의 어떤 조류 사진이라든지 뭐 풍경 사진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해야 되고요. 뭐 카메라 잘 나왔네 어쩌니 하는 사람들도 결국엔 이거 안 사요. 덕후들은 full frame 가거든요. full frame이 있는데도 사용할 수 있는 crop body면 모르겠으나 성능 좋은 crop body는 조금 애매해요. 예, 애매해요. 왜냐면은 성능 좋은 카메라를 사고 싶은 유저들은 대다수가 full frame으로 가기 때문에 그 사람들한테도 어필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야 되는데 굉장히 작은 마켓이거든요. 결국에는 crop body가 많이 팔리는 건 M50 같은 포지션을 노려보든지 아니면은 알파 5000이나 5100 정도 포지션을 노려보든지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카메라는 이도저도 아닌 느낌이 듭니다. 참 안타까운 게 여기 보면은 밑에 렌즈가 있거든요. 같이 출시된 렌즈가 16-50 3.5에서 6.3 VR 렌즈, 그리고 50에서 250 4.5에서 6.3 VR 렌즈 이렇게 있는데, 이거야 뭐 워낙 사용하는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논외로 치고 이거는 얘기하지 않을게요. 이 렌즈를 잠깐 보자면은 굉장히 작아요. 진짜 니콘이 이를 갈고 만들었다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번들 렌즈답지 않게 control ring을 줬어요. 고급 렌즈에 들어간 어떤 사양인 것 같은데 번들 렌즈도 이 control ring을 줘가지고 하여튼 바디도 그렇고 이 렌즈도 그렇고 조작성에 굉장히 열을 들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저희 와이프 같은 스타일은요, 이런 조작성이 뛰어난 거를 신경을 안 써요. <laughs> 신경을 안 쓴단 말이야. 여기 control ring이 있어가지고 여기다 뭐 ISO 배치하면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를 해봤자 와이프나 이런 사람들은 이거 사가지고 보통 P모드에 놓고 다니던가, P모드 놓고 다니면 다행이지. 또 뭐 intelligence mode 해가지고 여기다 놓고 다닌다고요. 여기다 놓고 그 막 내장 플래시 벌떡벌떡 일어나는데 그걸 손으로 눌러가며 촬영하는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그 사람들 여기 control ring을 있다 한들 이걸 쓰겠습니까? 물론 이 렌즈가 있으면은 뭐 고급 유저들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좋은 거 아니라 그런데 고급 유저들이 crop body 이걸 <laughs> 쓰겠냐고요. 그러니까 열심히 했어요. 아니 절대 이거 넣었다고 까는 게 아니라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열심히 만든 렌즈예요. 이 렌즈 MTF 차트 보면은 굉장히 훌륭하거든요. 이걸 여기서 굳이 읽지는 않겠습니다만 이게 또 이게 제조사가 지맘대로 자기 기준대로 측정한 거라 뭐 정확하지는 않다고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번들 렌즈 치고는 상당히 뛰어난 편이라고 저는 보입니다. 이게 그래서 열심히 했는데 이게 잘 팔릴 것 같지가 않다. 그러니까 정말 자기 만들고 싶은 거 만드는 것 같아요. 만들고 싶은 거를 만들면은 좋은데 그거를 소비자가 사야 말이지. 광고 같은 것도 그렇고, 그런데 제가 보니까 약간 잡설이긴 한데 요즘에 이렇게 광고 문의도 들어오고 좀 그런데 대부분 성사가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 광고주분들이 요청하는 사항이나 이런지 이런 걸 보면은 굉장히 본인들이 하고 싶어 하는 어떤 그런 게 있어요. 그게 본인들이 보기에 좋은 광고 영상을 만들었다고 쳐요. 근데 그게 광고주 보기에 좋은 영상이면은 소비자가 보기에 되게 고리타분하거나 너무 뭐 설명조라든가 하여튼 재미없고 이런 게 많거든요. 그런 광고에서 잘 되겠어요? 잘 안 됩니다. 사람들이 보지도 않고 그런 느낌이랄까요? 그러니까 자기가 만들고 싶은 자기들 생각에 정말 열심히 좋은 제품을 만들면은 생산자 위주로 생산을 하면은 소비자가 사줄 거야 라는 마인드인데, 그게 아니라 소비자가 원하는 어떤 그런 걸 찾아가야 되는데 정확히 어느 소비자가 원하는 제품을 만들어야 되는 것인가에 대한 방향성이 안 보여. 이 바디는 M100이라든지 아니면은 하여튼 뭐 그렇게 예쁘게 생긴 crop body들이랑 경쟁할 수 있을까? 이 바디가 과연 저 두툼한 저 그립부를 굳이 가져야 했나? 그렇게 뷰파인더가 굉장히 크게 튀어나왔어야 했나 좀 싶기도 하고, 그렇게 나올 거면 차라리 고성능으로 내고 보급기를 따로 내던가. 이게 얘는 앞으로도 라인업을 좀 말아먹을 만한 어떤 그런 거거든요. 이거 하나로 전천후로 가겠다 라고 하는 건가? 그러면 아예 crop body 라인을 이제 버리고 <laughs> 니콘 어떤 이제 골수 팬들을 위한 어떤 sub body로 자리를 잡겠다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꿈은 크게 가져야지 일반 소비자 다수를 향해 팔아야 되지 않겠어요? 제가 보기에는 crop body 이 마켓은 많이 죽었고 어느 정도 볼륨을 가질 수 있는 거는 M50이 제일 좋은 포지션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카메라는 아까는 이제 본인들은 여기 뭐 브이로그용으로 좋다고 하지만 아니거든요. 열심히 한 건 알겠는데 좀 많이 안타깝다. <laughs> 이걸 딱 보는 순간 아, 망했구나 <laughs> 라는 생각이 저는 좀 들었거든요. 이 그리프 보세요. 거의 렌즈만큼 튀어나왔어. 이 그리프가. 작고 가벼운 바디에 너무 담았어. <laughs> 너무 담았어. 이걸 또 보는 순간 와, 이씨. 잘 팔릴 수도 있겠죠. 예, 잘 팔릴 수도 있겠죠. 제 생각에 틀렸을 수는 있겠는데 힘들 것 같아요. 안타까워요. 그리고 문제의 그 상품. <laughs> 이 뭐냐, 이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일단 여기서 자르고요. 오해하지 마실게 제가 Z50 망하라고 고사 지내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전 Z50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고 제 생각이 틀리다면 누구보다 박수를 치면서 환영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악담을 하는 건 아니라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최대한 빠르게 올릴 수 있도록 열심히 편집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